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최근에 리플 코인이 구천만 개가 이동이 되면서 가격 폭등에 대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더라도 리플의 고래가 리플 구천만 개를 이동시켰다고 하는데요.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리플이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 또한 상승으로 연계가 되겠죠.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과 분석가들이 리플의 폭등을 예상하고 있고 현재 기사들만 보시더라도 공통점이 있죠. 바로 십칠 년도 패턴 재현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왼쪽이 십칠 년도고 오른쪽이 이십사 년도 차트입니다. 십칠 년도에 상승하고 눌렸다가 폭등이 나왔었죠. 현재 이십사 년도에서도 상승하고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평선들도 똑같이 십칠 년도와 그려지고 있는 걸 보면 리플이 앞으로 폭등하는 그림, 신빙성 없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래들이 계속해서 많은 양의 리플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 규모가 십이억, 팔억, 삼천만, 이억 달러, 엄청난 규모죠. 그런데 여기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런 대형 고래들이 매집을 하는데 왜 이렇게 가격이 안 오르냐 라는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최근 금리 인하 소식과 파월이 비트코인을 비축 안 하겠다 라고 발언을 했죠. 고래들이 이런 변동성 좋은 재료가 들어왔고 리플의 가격을 낮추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금리 인하 소식과 비트코인 비축 불가 라는 이런 소식은 암호화폐에서도 좋은 소식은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플의 호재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홀더분들도 리플에 투자를 하시는 거겠죠. 이런 호재들 뭐가 있는지 제가 영상 뒤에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이런 정보들 제가 계속해서 운영 중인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올리다 보면 아무래도 전달이 늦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현재 리플에 대한 정보나 시장의 흐름들 받아보실 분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투자 강요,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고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대응하지 못하고 공포감에 그냥 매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면서 투자하시면 현재 변동성이 큰 이 시장에서 잘 대응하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또 리플뿐만이 아니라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현재 불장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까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정보방에 이천사십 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인 투자에 진심이고 열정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용해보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또 들어오셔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셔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투자하는 코인에 대한 정보나 현재 불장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정보 받아보실 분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트럼프가 미 대선에서 승리하면서 비트코인을 국가 자산으로 인정했고 리플의 골칫거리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해임을 결정했죠. 그러면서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리플 이티에프와 스테이블 코인 출시에 속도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됐고 십이월 십칠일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리플 생태계에 있어 호재는 맞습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 사용이 리플의 실질적인 수요 증가로 직결되는 수준까지 발전을 해야 리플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거라고 말해왔었죠. 근데 스테이블 코인 출시 이후에 리플 고래들이 리플 삼천만 개, 이억 달러 규모의 리플들을 대규모 매집하면서 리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부사장 잭 맥도날드는 스테이블 코인이 다음 성장 단계를 맞이하고 있고 내년부터 국제은행과 기관 파트너를 맺고 비즈니스를 계획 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리플의 거래량을 늘리고 알더블유에이 시장으로 나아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리플의 상무이사 에드워즈는 지난해부터 홍콩의 푸본은행과 협업하여 홍콩 부동산을 토큰화하는 사업을 진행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플은 빠른 결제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결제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 효율적인 글로벌 자산 이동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사용이 될 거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거래 매개체로 자리 잡을 거고, 이 과정에서 리플의 이티에프와 같은 규제된 투자 상품으로 발전할 수 있겠죠. 거기다 현재 알더블유에이 시장에는 블랙록과 제이피 모건 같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들이 직접 투자를 하고 있는데, 리플이 홍콩의 은행과 협업하여 부동산 거래에 사용이 된다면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휘어잡고 있는 이 블랙록도 리플에 관심을 가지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블랙록은 부동산 투자로 재미를 보지 못했던 자산 운용사 중 하나이고, 현재 알더블유에이 섹터 내에서 대형 은행과 협업하여 부동산 쪽으로 힘주고 있는 곳은 리플밖에 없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없는 이야기는 아니겠죠. 거기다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에 대폭 성장을 전망하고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 십조 달러라는 엄청난 성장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십조 달러면 현재 가치보다 약 오십 배가 증가한다는 거기 때문에 현재 많은 대기업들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욕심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이 부동산에 사용이 된다는 것은 어떤 코인보다 안정적인 암호화폐로 자리를 잡는다는 거기 때문에 리플 이티에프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물론 현재 백육십 조를 운영하고 있는 위즈덤 트리에서 리플 이티에프 공식 신청을 했고, 그레이스케일에서는 리플 신탁 출시까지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현재 대형 기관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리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현재 조정받고 있더라도 앞으로의 가치를 본다면 현재 저는 저평가되어 있다 라고 봅니다. 그리고 트럼프 미 대선 이후에 업비트에서 리플이 글로벌 거래량 주도를 했고 삼 년 만에 가장 강력한 랠리를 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미 대선 이후에 리플을 보셨다면 엄청난 상승 공감하시겠죠? 업비트 하루 만에 리플로만 십일조의 금액이 거래되었고 단 몇 시간 만에 거래대금이 칠조 원을 넘기면서 많은 자금 유입과 강력한 힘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한국 코스피 코스닥에서 일월 거래대금이 육조, 이월에 팔조, 뭐 십이조, 십사조, 십이조, 십일조 변동은 있지만 얼추 육안으로 보시면 평균이 십 조예요. 하지만 리플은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만 하루에 십일조라는 엄청난 거래대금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리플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또 많은 양의 리플이 거래소에서 익명 주소로 이동되는 심상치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소에서 익명 주소로 간다는 건 매도의 움직임이 아니라 매수의 움직임으로 보시면 되고, 대형 협업이나 출시를 위한 움직임이라는 거죠. 즉 리플 이티에프 출시를 준비하는 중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암호화폐 보고서에서 주간, 월간, 연간 흐름을 보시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하고 리플이 다른 코인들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계속해서 많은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리플을 투자하면서 흔들리거나 불안한 경우가 없습니다. 근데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보가 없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꼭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한번 오셔서 정보만 받아보시고 손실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 강요나 금전 요구 이런 거 없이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비밀정보방 이천사십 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누구보다 코인 투자에 열정 있으시고 코인 투자에 진심인 분들이 함께 모인 정보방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시너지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서 살아남아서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에 투자하셔서 손실 보시거나 물려 계신 분들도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저 믿고 이번 암호화폐 불장에서 여러분들이 바라던 큰 수익 벌어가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